구독, 좋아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
간구필구 간절히 구하면 반드시 구해진다. 로또 일 등 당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순간 기적은 시작됩니다. 일심으로 부르는 관세음 보살님의 명호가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여 지이다. 모든 사람들이 성불하여 지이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구독, 좋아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
구독, 좋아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